와, 중3 때 후반부터 고2 때까지예요. 저는 지금 고2입니다. 순서대로 정리했어요. 웃기려고 보낸 것도 있고 옷을 잘 입고 싶은 마음에 피드백 받고 싶어 보낸 것도 있어요. 쩡대님이 보기엔 이건 피드백 하고 싶으면 하는 것 같다 하시는 거 피드백 해주세요. 이 셋은 현재 머리 스타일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아니 본인들 이게 시청자분들이 그렇게까지 본인한테 관심 많이 없어요. 네, 좀 미안해요. 상처를 많이 또 많이 줬네요. 보도록 할게요. 일단 중3 때부터 고등학교 1학년까지 입었던 스타일이래요. 야, 역시 중3에 요런 감성으로 입었고
어느 작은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얘기.
되게 시골 청년의 구수한 이미지인데 차례차례 오는 거죠. 야, 티가 안에 너무 근데 후지근한 거 아니냐? 내가 봤을 때 배꼽 부분 뭐 배꼽에 오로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 장풍 맞았냐? 이 정도면은 한 250번 접힌 거야. 여기다가 <laughs> 지금 너무 또 때 타고 약간 늘어나서 티가 조금은 그렇다. 이건 깔끔하네. 올블랙이라서. 액세서리로 초커를 했어? 점점 좀 괜찮아지고 약간 좀, 약간 인스타에 딱 있는, 인스타에 있을 법한 데일리 사진, 이런 것들을 발전을 하고 있네. 감성으로 발전하고 있네. 말랐다, 되게. 옆에 키드밀리야? 옆에 뭐 키드밀리인데, 옆에는. 어? 이거 오랜만에 보네. 이 분신들. 키드밀리의 분신. 오랜만에 보네. 이게 너야? 와, 이랬는데 바뀐 거야? 이게 중3인가 보네. 와, 근데 이렇게 사람이 바뀐다. 진짜, 여러분들 이게 완전 애기였네, 그냥. 중3 때. 괜찮아. 나는 존경해요. 지금 되게 급성장을 많이 해서 룰루 궁 맞은 거 마냥 갑자기 또 커져라 됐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네요. 이때는 레고보다 못했어요, 사실. 이때는 레고보다 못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좀 본인만의 더 감성이 좀 생기는 것 같긴 한데, 중요한 거는 친구가 입는 건 나쁘지 않아요. 잘 입는데 너무 흔해요. 물론 이 스타일도 못하는 친구들도 많아요. 근데 너무 이 스타일 흔한 스타일? 나쁘진 않아서 좀 본인만의 어떤 조금 감성을 좀 넣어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 잘 입어요. 나쁘진 않은데 너무 인스타그램이나 어떤 이런 좀 SNS에서 이렇게 좀 유행하거나 이쁘거나 그런 것들을 보고 약간 너무 그거 고지고대로 그것만 따라한 느낌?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죠, 여러분들?
여자한테 호불호. 아, 그러면은 그 뭐지, 수정이는 이런 스타일이 좋아? 나 같은 스타일이 좋아? <laughs> 아, 미안합니다. 장난이에요. 그 뭐야, 어쨌든 그래서 친구는 조금 또 포인트 있게 좀 입던가 좀 자기만의 어떤 감성을 좀 실어 넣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너무 좀 인스타에서 보는 듯한 느낌의 스타일들이 많아가지고, 알겠죠? 그래서 많이 발전했다고. 야, 중3, 야, 저기서 저렇게 발전해서 어려워.
이런 사람이야. 알아서 기어 아니면 쉬어. 알았으면 뛰어.